자, 오늘 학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기가 제 교실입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복도. 네. 여기 이제 학교 금연, 저는 흡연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1학년들이죠, 이제. 네, 지금 1학년들은 학교에 안 왔어요. 왜냐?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. 네. 이제 수업을 시작해가지고 선생님 곧 올 것 같아서, 네, 이제 이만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
교실로 한번 소개 부탁드려요.
교실이요? 네.
네.
일단 컴넷 A 교실은 대충 이렇습니다. 대충 이렇고, 대충 이렇고.
네.
네, 지금 학교가 끝나고 친구랑 영화관을 가고 있습니다. 네, 제 친구는 컴넷 B반 친구이고, 네, 아무튼 그래요. 네. 자, 이제 학교가 끝나고 친구랑 같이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. 얘도 컴넷 B반, 저랑 같은 반입니다. 네. V 한 번만 해주세요.
너 컴넷 아니, 너 컴넷 A 아니야?
아, 그냥 그렇게 해.
<laughs> 컴넷 A 아니야, 너?
그것도 맞긴 한데, 솔직히 말해서 얘 컴넷 B반이에요. 네, 제 옆반이고 1학년 때 같은 반이었어요. 네, 제가 옛날에 제 모델인, 네, 제가 여기 사진 딱 있네요. 보이시죠? 저 옛날 커피 광고했습니다. 네, 지금은 현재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커피 광고 아니야. 침대 광고, 침대 광고.
침대 광고네. 그러니까.
침대 광고야, 침대 광고.
야, 한석 씨는 이제 집에 가서 뭐 하실 거예요?
공부해야죠.
공부하는 척? 네, 알겠습니다. 이제 곧 지하철이 올 것 같아서 네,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집 앞에 와가지고 네, 이만 이제 브이로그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